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3장 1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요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라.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거룩한 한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1절부터 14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여기는 두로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두로와 시돈이 어느 곳에 있냐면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면 이스라엘의 거의 북단에 갈릴리 호수가 있는데 그 갈릴리 호수보다 조금 더 북쪽, 거기에서 지중해 바다 쪽으로 섬나라 형태로, 아주 작은 섬 형태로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중해 항구 도시로서의 왕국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레바논 영토에 들어가는 땅입니다. 이방 10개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계속되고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본문 이 두로와 시돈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그 10개 나라의 심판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두로와 시돈은 오늘 말씀 속에 반복해서 나오는데 여기는요, 전부 해상무역 중심 도시로서 아주 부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1절 자체에서부터 두로에 관한 경고라 해놓고 바로 이어서 다시스의 배들아 하는 말씀이 있고요. 또 2절에 보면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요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그랬고요.
또 4절 말씀에도 보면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3절에도 보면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드렸다. 그래서 열국의 시장이 되었다. 이런 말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이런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서 두로와 시돈이 얼마나 큰 해상무역 도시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부강한 나라, 물류가 엄청나게 왕래하는 나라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즘 현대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지중해 연안에서 팔레스타인의 그 많은 물류 유통을 담당하는 허브 도시 같은 데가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은요, 해상무역의 요충지일 뿐만이었기 때문에 당대의 항해술이 발달한 도시였고요. 또 물류가 많이 오가다 보니까 공예술이 아주 높은 수준까지 발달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7장에 보시면 잘 기억나실 텐데, 그 솔로몬 왕이요, 이제 성전 공사하고 그리고 자기 왕궁 공사한 다음에 다시 성전에다가 두 개의 놋기둥을 세우는 공사를 하시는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우리가 그 두 개의 기둥 이름을 잘 알지 않습니까? 야긴과 보아스. 그런데 이 야긴과 보아스를 놋을 가지고 공사를 하는데, 그때 이 공사의 총책임을 맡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납달리 지파 히람이라는 사람인데, 이 히람이 어디에서 살았냐면 두로에서 살았어요. 납달리 지파로서 두로에 살면서 그 놋공예, 놋으로 어떤 건축을 하고 조각을 하고 물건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에 당대의 최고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바로 솔로몬이 야긴과 보아스 그 두 기둥 세우는 공사를 이 히람에게 맡기는 거지요. 바로 그런 곳이에요. 이런 두로가 해상무역으로 크게 치부했거든요. 그런데 졸지에 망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애굽이 놀라요. 다시스의 배들이 놀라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 저렇게 막강하고 저렇게 부자였던 곳이 왜 졸지에 망하느냐 그러면서 깜짝 놀라면서 애가를 지어 부르는데 6절 말씀에 나오지요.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슬피 부르는 노래, 애가를 지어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런 멸망이 와요. 여러분, 이런 두로가 왜 갑자기 멸망을 해야 했을까요?
이 두로라는 나라는 다윗 시대 때부터 이스라엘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5장 1절부터 18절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도요, 깊이 관여했고, 그리고 큰 공헌을 이 나라가 했어요. 반면에 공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악영향도 있었습니다. 그 악영향의 으뜸이 뭐였냐면 두로의 수많은 우상숭배 관습이 이스라엘로 그냥 물 흐르듯이 들어와 자연스럽게 유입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인물이 있어요. 아주 악한 여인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바알 종교로 물들인 아합의 왕비. 악한 왕비의 상징이죠. 누굽니까? 이세벨이잖아요. 그 이세벨도 이곳 두로 출신입니다. 그렇게 두로는 여러분 이스라엘 선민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교만하고 우상숭배하고 음란이 넘치는 그런 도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라는 나라의 고린도를 가보니까요, 고린도가 아주 유명한 항구 도시잖아요. 도시국가 중에서도 그 항구 도시로서 물류의 중심지로서 부강했고요. 그리고 막강했어요. 그런데 음란했어요. 고린도의 박물관들에 가보면 정말 이 시대에 이렇게 민망한 것들을 많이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예요. 두로가 딱 그랬습니다. 교만하고 음란하고 우상숭배하는 일에 앞장을 섰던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두로와 시돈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는데 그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냐면 주전 664년에 당대의 가장 거대한 제국이었던 앗수르에 의해서 1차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미처 100여 년밖에 안 지나서 주전 572년에는 이번에는 바벨론의 그 유명한 왕 느부갓네살에게 또 멸망을 당해요. 그러다가 다시 한 200여 년 세월이 또 지나서 주전 333년에 우리가 역사 속에서 대왕이라고 부르는 알렉산더 대왕에게 완전히 이제 파괴가 돼요. 두로와 시돈이라는 나라 자체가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완전히 멸망을 당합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렇게 멸망을 당해요. 물질주의, 배금주의를 숭배하는 것은 곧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두로와 시돈만큼 분명하게 보여준 예가 없습니다. 교만과 음란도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이 두로와 시돈만큼 선명하게 보여준 예가 잘 없어요.
오늘날 이 성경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지금 물질 만능 주의에 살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음란이 도를 지나치도록 지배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물질이 우선인 나라, 음란한 문화가 지배하는 나라, 지도자들까지도 이런 것에 그냥 속절없이 무너지는 그런 현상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기도 중에 또는 성경 말씀을 읽는 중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우리나라, 우리 시대 이런 형편들을 보면 오늘 우리가 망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오늘 당장 받는다고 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겠다. 피할 길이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두로와 시돈이 자랑거리가 많은 나라였잖아요. 그런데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그 자랑거리 많던 나라가 어느 날 그렇게 부끄러운 나라가 돼요. 또 8절에도 보면 면류관을 씌우던 자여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했느냐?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랑스러웠던 두로와 시돈이 속절없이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두로와 시돈, 한 2500, 600년 전에 있었던 나라 멸망하는 것을 보고 그건 역사 속의 하나의 일일 뿐이야. 지나가는 일이었을 뿐이야. 그렇게 치부하면서 우리가 덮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늘 혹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가 두로는 아닌지 시돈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국민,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도록 다시 한번 결단하십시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영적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국민 자체가, 우리 시대 자체가 영적 제사를 드리는 국민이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기도하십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로와 시돈이 교만하고 음란하고 우상을 숭배했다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아 정말 속절없이 무너졌던 그 역사를 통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오늘 우리가 더불어 살고 있는 국민, 오늘 우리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은 하나님 두로와 시돈 같지는 않은지, 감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자체가 두로와 시돈 같지는 않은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우리가 회개하고 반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사, 영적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이 있음으로 인해, 교회가 있음으로 인해 이 시대가 밝아지고 이 지역이 밝아지고 나라가 밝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른 새벽을 깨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할 제목 갖게 하셨으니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 때문에 우리 지역, 우리 사회, 우리 시대가 하나님의 역사로 밝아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도 주님께 맡깁니다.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찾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통해 우리 주님이 맡겨주신 직분, 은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충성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 교회 학교, 아동부서, 중고등부, 그리고 우리 교회 청년 세대가 이 시대에 위축되지 말고 더 큰 부흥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의 교사, 찬양대원, 각 교구의 일꾼 등 교회의 필요에 의해서 주의 이름으로 세움받은 모든 봉사자들이 더 충성되이 하나님의 교회를 또 성도들을, 시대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정부가 교회의 예배를 억압하거나 차별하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 주눅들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영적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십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